부부가 됐습니다. 영어로 말하면 미스터 미세스 예현 파크, 이제 그렇게 부를 수 있는 부부가 됐어요. 돌아서서 인사를 드리죠. 팔에 껴도 돼. 인사. 앞으로 가야 돼. 앞으로 가야 돼. 앞으로. <clears throat> 방금 전에는 어, 신랑과 신부였는데 이제 부부가 됐어요. 부부가 됐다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집니다. 서로에 대한 의무가 있는 거예요. 또 두 사람이 부모 관계, 형제 관계, 대인 관계에 대한 또 책임도 있고 의무도 있습니다. 예, 그런 데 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 어, 제가 이 두 사람의 그, 어, 결혼 주례를 생각하면서 한 가정을 생각해, 성경에 나온 한 가정이 있는데, 예, 그 가정이 그, 어떻게 그, 어, 삶에 대한 결정을 여러 번 하게 되는데, 결정하면서 어, 어떠한 그 결과랄까요? 결과를 어, 경험하게 되고, 또 어떻게 또 이 다른 경험을 하게 됐나. 여러분들이 성경 보시면 룻기라고 있지 않습니까? 룻기. 룻기의 그 베들레헴, 그 이스라엘 베들레헴에 사는 한 부부가 있었어요. 엘리멜렉 남편이고 나오미는 이 아내인데, 이 두 사람이 두 자녀를 거느리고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네, 네 식구가 사는 이런 가정이었는데, 그, 그날에 그 흉년이 들어요. 흉년이 들어서 이 삶에 대한 이 걱정한 나머지 모압 땅으로 그 이민을 갑니다. 모압은 오늘날의 요르단인데, 그러니까 이스라엘에서 요르단으로 이제 이민을 가는데 결과가 좋지 않았습니다.
이민을 가서 십 년 만에 남편 잃고 두 아들 잃어요. 그러니까 이 나오미는 전부를 잃었습니다. 인생이 살아가는데 많은 결정을 내려요. 이러저러한 결정을 내리는데 그 결정은 반드시 인과응보가 있는 것입니다. 이 결정에 대한 결과가 반드시 따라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 두 사람 어떤 결정하게 될 경우에 이사를 한다든지 직업을 선택한다든지 기타 어떠한 결정한다 할 때 내 생각대로 할 것이냐 하나님의 뜻대로 할 것이냐 이런 기로에서 결정을 내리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 두 사람은 하나님에게 여쭤보지 않고 자기 판단대로 결정을 하고 모압으로 이민을 갔어요. 그 결과 나오미는 남편 잃고 두 아들을 잃었어요. 전부를 잃었습니다. 그래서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떤 결정을 내릴 때, 선택을 할 때 반드시 선악간의 결과가 있다고 하는 거. 인과응보라는 이야기 알아요? 인과응보. 심는 대로 거두는. 그래서 인생에 있어서는 현재는 잘 몰라요. 하나님 우리 오래 참으시기 때문에 당분간은 괜찮아도 괜찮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결정은 반드시 거기 결과가 따라오는 것이기 때문에 이 결정이 굉장히 중요한 거다. 근데 이, 이 가정은 결정을 잘못 내려서 그러한 이 삶의 어려움을 얻게 됐다. 이 어려움이야말로 말로 다 할 수 없는 어려움이죠. 부인의 남편이 잃는 것도 커다란 타격인데 그 두 아들까지 잃는 전부를 잃어버리는 그 타격이 얼마나 했겠어요. 남편이 세상을 떠나고 그 다음에 아들이 하나씩 하나씩 떠날 때 그때마다 겪은 그 마음의 고통, 아픔이 얼마나 했겠어요. 이것이 선택, 결정의 결과였다. 이런 말씀드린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의 결정은 뭔가 하면 나오미가 이제 십 년쯤 됐을 때 그 이제 다 이제 빈털터리가 되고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는 어, 이러한 상황에서 제 고향에 베들레헴에 하나님 피를 주셔서 양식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됐습니다. 하나님이 그 베들레헴을 돌아보셨다, 권고하셨다. 그래서 양식을 주셨다는 소문을 들어요. 근데 보통 사람 같으면 자기가 외지에 가서 성공했더라면 돌아가는 게 어렵지 않지만 어, 실패를 했기 때문에 돌아가는 결정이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돌아가는 결정을 내렸다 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우리 인생 살다 보면 실패할 수도 있어요. 잘못 결정을 내려서 내가 부끄러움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언제든지 돌아가는 길은 돌아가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회복이 있는 것이고 그래야 좋은 날이 있는 것인데, 그래서 이 나오미가 결정을 내려요. 훌륭한 결정을 내려요. 첫 번에 잘못된 결정을 내렸지만 그냥 좋은 결정을 내려요. 근데 좋은 결정을 내리고 돌아오는데 두 자부들 함께 와요. 두 자부들이 따라와요. 또 같이 가니 같이 오는데 오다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 자부들이 자기 따라오면 자부들의 장래가 없어요. 그래서 자부들한테 예, 날 따라오지 말고 너희 고향으로 가서 좋은 남자 만나서 재혼을 해가지고 행복하게 살아라, 이런 권유를 합니다. 그 참 제가 이 장면을 보면서 나오면 상당히 어, 생각이 깊은 분이었구나. 같이 오다가 그런 생각을 같이 오다가 자기의 장래를 생각하는 것보다는 이 자부들의 장래를 생각했다. 이 점이 훌륭한 점이었어요. 우리는 보통 내 문제 먼저 생각하고 다른 사람 문제는 나중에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 나오미는 자부들의 장래를 생각을 해서 자기를 따르면 자기한테 유익하죠. 자기 섬겨주니까. 그러나 자기보다도 이 자부들의 그 장래를 생각을 해서 날 따라오지 말고 너희 고향으로 가서 결혼해서 잘 살아라, 이렇게 권면을 해요. 참 제가 훌륭하다고 생각했어요. 사람이 마음을 가지고 사는데 제가 이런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머리를 가지고 생각하는 게 있고 마음을 가지고 생각하는 게 있는데 머리는 똑똑해요. 마음은 따뜻합니다. 여러분들이 결정 내릴 때는 머리도 필요하지만 마음으로 결정 내리는 어진 결정. 이 마음은 상당히 어집니다. 머리는 우리를 속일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머리를 따르는 것보다는 마음을 따라서 결정을 내리면 아마 좋은 결정을 내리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나오미가 그러한 그 따뜻한 생각을 했는데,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두 자부들 굉장히 훌륭했어요. 이 나오미가 잘못된 결정을 내리고 이 그 이민으로 왔지만 이 자부들한테 참 그 믿는 사람의 그 아름다운 덕을 끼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시모님을 굉장히 존경을 해요. 이렇게 자부들 생각을 하니까 자부들이 어찌 이 시모님을 존경하지 않겠어요? 성경에 이런 말씀 있잖아요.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도 남을 대접해라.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
그러니까 이 남을 먼저 생각하는, 내가 이런 대접하고 싶으면 그런 대접 먼저 남에게 하라는 거죠. 그러면 그런 대접이 따라오는 거다. 그러니까 이기적인 삶은 해로운 것입니다. 이타적인 삶은 자신도 좋고 상대방도 좋고, 그래서 우리는 본능적으로 굉장히 이타, 이, 이기적이에요. 본능적으로 이기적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기적으로 생각하고 이기적 판단하고 이기적 결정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이 결정이 이기적인 건지 이타적인 건지 나를 위한 건지 상대방을 위한 건지 이런 생각을 할 필요가 있어요. 특별히 부부간에는 더욱 그렇죠. 그래서 어, 이 이타적인 결정을 내리시면 그건 훌륭한 결정입니다. 그래서 이 믿지 않는 이방 여인이었지만 시몬이 보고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래서 예, 그들이 시몬님을 따라올 때도 이 시몬님 하나님이 너무 좋으니까 시몬님 하나님께로 돌아가겠다. 시몬님의 백성으로 돌아가겠다. 그리고 따라와요. 얼마나 시몬이 좋아서 그 백성도 좋고 그러면 하나님 좋았겠어요. 이게 우리 크리스천들에게 있어서 우리가 어떻게 사람들 앞에 나타나느냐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사람들 앞에 정말 어, 사람들이 따르고 싶은 이러한 인격과 어, 이런 마음을 쓴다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어, 우리의 도움을 받게 되겠어요. 이타적인 생각, 남을 먼저 하는 생각, 이런 생각. 그래서 제가 이 그 룻기서 읽어보면 세 사람이 다 착해요. 나오미도 착하고 자부도 착하고 또 보아스라고 하는 이 룻의 아내가 되는 이 보아스도 착하고, 세 다 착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항상 선을 쫓으십시오. 어, 우리 앞에는 항상 선한 길이 있고 선치 않은 길이 있는데 선치 않은 길에 기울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선한 쪽을 선택하면 결과가 선하게 나오는 거예요. 이 세 사람이 선했기 때문에 주님이 축복하시는, 여러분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를 감찰하는 분이 계십니다. 위에서 하나님이 다 감찰하고 계세요. 우리는 보통 옆, 옆, 좌만 바라보죠. 위를 쳐다봐야 되는데 좌를 쳐다보고 사람들이 없으면 안 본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 보시는 거예요. 보시고 우리 행위대로 판단을 내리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선하게 행동을 하니까 그 선이 자기에게로 돌아오는, 그래서 이 그 룻기서에 보면 일 장 팔 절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나오미가 두 자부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각 어미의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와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며. 너희가 죽은 자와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죽은 자는 남편들이죠. 어, 죽은 남편들이 선대하고 또 그의 어머니 나한테 선대한 것 같이 하나님께 너희도 선대해 주시기 바란다. 그렇잖아요. 나를 선대한다, 선대하고 싶은, 복을 어, 기원하고 싶은 이런 마음이 생기는 거죠. 인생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간단한 거예요. 선한 쪽을 선택하면 항상 좋은 것입니다. 악한 쪽을 선택하면 이건 악순환이 되는 거예요. 악순환. 제가 저희, 아, 이, 그, 우리 애들 결혼한 다음에 시카고에서 이렇게 한번 모였을 때 제가 여러 가지 당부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절대 사람들에게 그 악을 행하지 말아라. 선을 선택해라. 제가 세상 떠난 다음에 우리 아이들이 혹 그걸 잘 몰라서 어, 자기 감정을 따라 어떤 행동한다면 그게 악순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잘못해도 너는 선, 너희는 선대해라. 제가 의지를 가지고 교훈한 교훈 가운데 하나예요. 항상 선을 쫓아라. 그래서 성경에도 항상 선을 쫓으란 말씀. 어떤 경우에도 선한 쪽을 선택해라. 이 결과 이 두 자매한테 좋은 게 돌아오는데 이제 그걸 나중에 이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 나오미가 굉장히 자기보다는 그 자부들의 장래를 생각을 했다. 참 제가 이걸 보면서 감동이 됐어요. 참 훌륭한 분이었구나. 그리고 이제 그 여기 룻이라고 하는 자부가 따라오는데 따라오지 말라고 그래도 따라가요. 이 따라간다고 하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왜 그런가 하면 이 시어머니는 지금 아무것도 없잖아요. 또 시어머니는 그 이스라엘 사람이잖아요. 자기는 모압 사람이고, 그러니까 이스라엘 나라 가면 외국으로 가는 거예요. 낯선 땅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외국에 가서 산다고 하는 게 굉장히 부담이 될 수가 있죠. 시어머니이기 때문에 또 자기가 봉양을 해야 되죠. 근데 룻이 왜 이런 결정을 했을까? 장래 하나도 보이지 않는데 이 시어머니 따라가면 고생만 했는데 왜 이렇게 선택을 했을까? 그게 옳은 길이니까. 내가 이 옳은 길을 따르는데 그게 고생스럽다 할지라도 옳다면 따르는 게 잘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이 그 룻의 앞날을 보면 하늘에 별이 하나도 없어 캄캄해요.
시어머니는 이제 아무것도 없죠. 시어머니를 따라가면 봉양만 해야 되죠. 섬겨야 되죠. 그 이스라엘 가면 이삭을 주어서 어, 공경해야 되는 이런 처지입니다. 그런데 간다는 거예요. 그 확실한 동기는 제가 머리죠. 하나, 두 가지 생각할 수 하나는 그 하나님을 경외했다는 거 하나, 하나님을 경외했다는 거. 두 번째는 부모를 네 번 공경하는 말씀을 지킨 것이 아닌가. 비록 시어머니지만 그, 그 어머니가 너무 자기들 잘했기 때문에 그 어머니에게 보답하고 싶은 마음이 마음속에 깊이 있었던 것이 아닌가. 굉장히 놀라운 거죠. 어? 우리가 되게 잘해줬는데 나도 평생 이 어머니한테 잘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 보통 고부간에 안 좋잖아요. 왜냐면 이기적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렇게 선을 행할 때 선을 받는 사람이 감동을 받고 보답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사람 사이에서나 또 대인관계, 형제관계, 어떤 관계에 있어서도 한 선한 쪽을 선택하시면 본인도 좋고 상대방도 좋고. 여기 이제 이 시대는 이제 사사시대라고 그러는데요. 사사시대의 특징이 뭔가 하면 각 사람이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더라. 무슨 뜻이에요? 각 사람이 자기 소견대로 행하더라. 무정부 상태가 되는 거예요. 기준을 잃은 것입니다. 도덕이 없어요. 윤리가 없어요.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 지침이 없습니다. 암흑시대를 걷고 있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들이 인생을 걸어가는 데 있어서 이 행동에 대한 어떤 그 기준, 규범, 이거 모르신다면, 가령 부부간에 아내 남편 어떻게 되고 남편 아내 어떻게 돼야 되냐 이런 기준을 모른다면 이건 암흑이죠. 내 생각대로 한다면 재앙입니다. 아내가 남편을 자기 생각대로 대하고 남편이 아내 자기 생각대로 대하고 또 다른 사람 자기 생각대로 대한다면 재앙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대하면 그건 복이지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네.
그래서 항상 어떤 행동 결정할 때는 하나님께서 성경에 뭐라고 말씀하셨나 질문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게 어떻게 하라고 그러셨나. 그래서 말씀을 따라 결정하면 틀림이 없습니다. 틀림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나오미가 이 룻이 따라오는데요. 룻이 따라올 때 그 고백을 보면 이건 모든 민족, 모든 사람들 감동을 준 고백이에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 룻이 자기 따라오지 말라고 하는 시어머니한테 룻이 가로되 나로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유숙하시는 곳에서 나도 유숙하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에 장사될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죽는 일 외에 어머니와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나오미가 룻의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결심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이거 참 놀라운 장면입니다. 이건 나오미가 자기가 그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자바한테 이렇게 부탁할 수 있는 이야기인데, 짐을 질 사람, 고생할 사람이 이, 그, 시어머니한테 날 따르지 말라 하지 마세요. 난 어머니 따라가겠습니다. 어머니 가는 곳에 나갈 것이고, 어머니 유숙하는 곳에 나도 유숙할 것이고, 어머니 백성이 내 백성이 될 것이고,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이고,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하나님 내가 벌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놀라운 거예요. 이 진심입니다. 진심. 이런 어떤 얘기를 할 때 이런 진심이 필요한 진심. 진심. 사람 오늘날 사람들이 이 머리로 살아가기 때문에 마음을 보기가 힘들어요. 머리로 살아가기 때문에. 사람은 사람이어야 되잖아요. 사람은 인간미가 있어야 됩니다. 인간미라는 게 뭐예요? 사람 불쌍히 여기는 마음, 용서하는 마음, 이게 인간미. 짐승에게는 없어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 용서하는 마음. 이게 인간미인데 용서할 줄 모르면 잘 용서 못 받는 거예요. 불쌍히 여길 줄 모르면 자기도 불쌍히 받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을 받지만 긍휼히 여기지 않는 사람은 긍휼 없는 심판을 받는다. 그게 자기를 위해서 선해야 되는 거예요. 자기를 위해서 긍휼을 쫓아야 되는, 자기를 위해서 은혜를 따라야 되는, 자기를 위해서 사랑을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자기를 위해서. 근데 우리는 이 잘못된 타락한 우리의 마음을 따라가기 때문에 자기도 해롭고 남도 해롭고. 제 얘기 잘 들으세요. 여러분 인생에 관계가 있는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 이, 이 한 가정을 통해서 우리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룻이 이렇게 했잖아요. 그 다음에 그 룻이 이 장에 보면요. 룻이 이제 이삭을 주러 가요. 이제 시어머니 봉